필요한 모든 기능을 갖춘 전동드릴, 전동드릴 선택 시 반드시 고려해야 할 점. 효자 전동드릴 하나로 모든 작업 끝. 가정에서 디아이와이 작업을 간편하게 하고 싶으신가요? 하지만 기존 전동드릴의 무거움과 무선성 부족, 강력하지 않은 성능 때문에 불편함을 느끼셨나요? 그렇다면 효자 해머 전동드릴 이십일 볼트 무선 충전 임팩 드라이버가 여러분의 고민을 해결해 줄 것입니다. 이 제품은 무선을 지원해 이동이 자유롭고 이십일 볼트의 강력한 파워로 까다로운 작업도 쉽게 처리할 수 있습니다. 다양한 집안일에 활용하기에 최적화된 도구죠. 사용자들은 무선임에도 큰 힘을 느끼며 작업 속도가 빨라졌다고 평가하고 있으며 장시간 사용 시에도 손목에 부담이 적다는 피드백도 있습니다. 효자 전동 드릴로 손쉽게 집안일을 해결해보세요. 직접 그 편리함과 강력함을 경험해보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작업할 때 계속되는 배터리 교체와 무거운 드릴 때문에 고생하신 적 있으신가요? 우스틴스 전동 드릴 세트 티씨알 삼백을 소개합니다. 이십 볼트 리튬이온 배터리 두 개로 오랫동안 끊김없이 사용 가능하며 유선처럼 편리하면서도 충전식이라 자유롭게 작업할 수 있어요. 탈착형 배터리는 사용도 편리하답니다. 그리고 엘이디 라이트까지 포함되어 있어 어두운 곳에서도 시야를 확보해줍니다. 사용자들은 배터리 수명과 강력한 파워에 매우 만족하고 있으며 엘이디 덕분에 어두운 곳에서도 작업 효율이 높아졌다고 하네요. 지금 우스틴스를 선택해 작업 시간을 아껴보세요. 여러분, 어디서나 강력한 해머드릴을 찾고 계신가요? 무거운 장비와 짧은 배터리 수명 때문에 작업이 불편하고 이동 시 부담스러우셨다면 보쉬의 충전 해머드릴 지에스비 십팔 볼트 마이너스 이십팔을 주목해주세요. 이 점 영 에이치 배터리로 휴대성이 강화돼서 긴 작업 시간에도 문제없답니다. 가벼운 무게 덕분에 이동이 편리하고 강력한 성능으로 다양한 작업에 딱입니다. 이 제품을 사용해본 분들은 휴대성에서 만족감을 느끼셨고 강력한 성능 덕분에 작업 효율이 높아졌다고 하네요. 또한 긴 배터리 수명 덕분에 충전 걱정 없이 작업을 마칠 수 있었다는 후기도 있습니다. 보쉬 드릴과 함께 모든 작업을 더 쉽게 만들어보세요.